아틀라스고요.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도 뭐 할인은 없지만은 뭐 할인 같은 뭐 그런 느낌으로 등록비 지원이라든가 이자 지원도 되기 때문에 좀 구매하시기가 좋습니다. 어차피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 할인이 많이 안 된다고 못을 박아놨기 때문에 어차피 뭐 할인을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연말이라고 해도. 요 이제 그레이의 시트는 이제 베이지 시트고요. 베이지 시트랑 블랙 시트 둘 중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있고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, 이렇게 아틀라스 이 모델명도 이 우드의 ambient light처럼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또 만족스러운 부분이고, 이거 paddle shift라든가 뭐 자율주행 기능, adaptive cruise, 차선 이탈 방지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그리고 센터 콘솔 하단에도 이런 수납 공간이라든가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뭐 C타입 충전구 2개, auto hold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골프 GTI 엔진을 조금 더 출력 올려놨기 때문에 차는 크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전혀 답답함이 없습니다. 주행하는데. 이런 게 또 아틀라스의 장점이고요. 그리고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뭐 7인승 모델, 6인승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, 이 2열, 3열 완전히 폴딩을 했을 때 풀 플랫으로 완전 평면으로 딱 접히는 거는 이 아틀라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차박하기에 또 좋은 게 뭐 이 아틀라스입니다. 2열에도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C타입 충전구 2개라든가 시트 색깔 동일한 게 이제 루프 컬러도 동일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좋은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3열 넘어가는 것도 이렇게 편하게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. 3열에도 이렇게 컵 holder랑 armrest, 그리고 왼쪽에만 C타입 충전구 2개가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는 C타입 충전구 놓고요. 그리고 이 폭스바겐 로고에도 좀 불이 들어오고 트렁크 공간도 여유롭고 2000cc 4륜구동 모델입니다. 여기다가 이제 배를 끌어도 되고 뭐 카라반을 끌어도 되고요. 복합 연비 같은 경우에는 8.5km, 뭐 연비도 괜찮은 편입니다. 아틀라스가 좋긴 하지만 아무래도 조금 더 좋은 거 원하시면 투아렉 하시는 게 낫고요. 전 출고도 좀 바로 되니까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아틀라스 모델.